지난해 경기도 동두천시 소요산 일대에서 길고양이 급식소의 사료가 상습적으로 폐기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로 칠십 대 노인이 검거되어 오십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을 경찰에 수사 의뢰하고 처벌 과정까지 지켜본 캣맘 A씨는 지난해 사료가 버려진 것을 발견할 때마다 신고를 했는데 팔 개월 만에 처벌이 이루어졌다면서 벌금 액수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처벌이 되었다는데 의의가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범인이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가는 날에도 길고양이 급식소에 일부러 들러 사료를 또 갖다 버렸다면서 범행이 발각되어 앞으로 더는 사료를 버리지 못한다는 생각에 약이 올라서 그랬다는데 그 얘기를 듣자 선처할 마음조차 없어졌었다고 했습니다. 길고양이 급식소란 먹이 그릇으로 인해 미관이 지저분하다는 등의 민원을 줄이기 위해 지자체 등에서 직접 설치한 시설물입니다. 소요산 급식소도 동두천시에서 이천십구 년에 설치했으며 사료를 가져다 놓고 관리하는 것은 지역에서 고양이들을 돌보는 A씨와 같은 캣맘들이 해왔습니다. A씨에 따르면 소요산 급식소의 경우 하루에 사료 이십 킬로그램을 열다섯 곳에 분산해 두는데 지난해 유월 급식소 절반에서 사료가 버려져 발견되는 일이 잇따라 발생했다고 합니다. 사료 그릇이 엎어져 있거나 급식소 주변 계단이나 계곡 등에 사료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버려진 사료들은 먹기 어려운 상태였다고 합니다. 동두천 경찰서는 A씨의 신고가 잇따르자 씨씨티비 분석을 토대로 용의자의 대중교통 이용 내역을 확보해 서울 은평구에 거주하는 B씨를 검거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육 개월 넘게 범행이 지속된 것으로 추정되지만 증거가 확보되고 B씨도 인정한 것은 지난해 유월 오일과 이십삼일 두 차례였고 경찰은 B씨를 재물손괴 혐의로 불구속 입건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B씨의 범행 동기는 단순히 길고양이들을 싫어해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가 입수한 판결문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일 서울 서부지법 형사 삼 단독 진재경 판사는 B씨에게 벌금 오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검찰과 B씨가 모두 항소하지 않아 지난 사일 일 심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B씨를 두고 네티즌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길고양이 싫다고 길에 흙 뿌려버리면 그거야말로 쓰레기 버리는 거 아닌가.
장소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차라리 민원을 넣지.
서울 사는 사람이 동두천까지 가서 저런 짓을 한 거야?
왜 산에 급식소가 있는지는 의문이네요.
급식소 위치를 바꾸긴 해야 할 것 같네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